오늘은 어지럼증의 원인 중 하나인 이석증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우리 귀 속에 있는 달팽이관의 전정기관에는 이석이라는 작은 칼슘 덩어리들이 있습니다. 이 이석들이 제 위치를 벗어나 반고리관으로 이동하면 과도한 자극을 받아 어지럼증을 느끼게 됩니다. 이석증은 스트레스, 과로, 두부 충격, 영양결핍 등 다양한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어요. 증상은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체로 이석이 후반고리관에 빠지면 뒤로 누울 때 어지럽고 측반고리관에 빠지면 고개를 돌릴 때 어지럽다고 느낍니다. 또한 어지럼증의 강도는 이석이 빠진 양에 따라 달라집니다. 심한 경우 두통이나 귀울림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이석증을 방치하면 몇 달 동안 어지럼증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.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은 이석치환술입니다. 무작정 안정제를 사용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을 통해 적합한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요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많은 경우 귀 문제로 인한 것입니다. 병이 갑자기 찾아온다면 그것은 몸이 보내는 알람 신호일 수 있습니다.